오늘은 루앙프라방 여성집 가정 방문하기 위해 비엔티안 기차역에 나왔습니다. 기차를 타고 가려고 해요. 루앙프라방 시내에 여성집이 있어서 기차를 타고 여성집 방문을 하러 갑니다. 손님들이 기차 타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네, 기차 타고 루앙프라방에 도착했습니다. 디앤나에서 노앙프라방까지는 기차를 타고 오면 2시간 소요가 돼요. 자동차로는 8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기차 타고 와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앙프라방에 현재 온도가 가좀 약간 이제 초가을 날씨 정도 돼가지고요. 여행객들이 많이 와요. 외국. 유럽 분들도 많이 오고 루앙 프로방에 제가 타고 온 기차는 비엔탄에서 중국까지 다니는 기차예요. 신부 집은 기차역에서 멀지 않아 가지고 오늘 신부 집 방문은 상당히 제가 편안하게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 루앙 프로방 여기가 기차역이고요. 이 앞에 버스들. 관광 버스인가 봐요. 회사 엄청나게 대놓고요. 아래층으로 계단으로 내려가서 택시를 타고 여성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택시 타고 한 30분 정도 거리에 여성 집이 있다고 해요. 날씨가 조금 추울 줄 알고 얇은 가을 잠바를 입고 왔는데 따뜻하네요. 더워요, 살짝. 잠바를 벗어야 겠어요 며칠 전에 시안코 안 갔을 때는 많이 추워 가지고 잠바 안 가져가서 잠바를 하나 사 입었거든요 누랑프로방은 따뜻하네요 지를 타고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오른쪽에 공고차를 태워서 시내까지 태워다 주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서 돈을 내면 자기 호텔까지 태워다 줍니다 근데 저희는 택시를 예약해 가지고 네. 오케이. 택시를 타고 가니까 오늘 차를 하나 렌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사가 태우러 왔어요. 그래서 오늘 태워다 주고 일 보고 다시 태워올 겁니다. 우왕프라방은 이런 렌트 차 사람 태워다 주고 이런 게잘 되어 있어요. 차 렌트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좀 편안합니다. 여기 놀러 오기가. 여행 오실 분들도 모르셔도 그냥 기차표 끊고 이렇게 오셔도 다니실 만해요. 음, 사바이디, 어, 픽업 트럭이 항상 렌트를 하면 이 픽업 트럭이에요. 택시는 어, 자, 아유, 사바이디. 자우스냐? 수루. 수루. 어느 착비래요? 어느 착비? 43. 43 피. 오. 100 미. 린디 치타이 후짜 오케이. 누왕 프로방 어. 어, <목소리도> 여성이 사는 마을에 다 왔습니다. 야. 여성아, 어, 자우스. 바다, 바다리? 바다리? 바다리, 어 이리 줘. 난. 난? 난, 어, 오케이. 어, 막말. 오케이, 빠. 오다가 수, 수박 두통 샀는데, 오 수박이 엄청 크네요. 수박 두통 사서 언니 딸이라 그러네요. 맨발로 다녀요. 어린아이들은 이 돌멩이 밟아도 발도 안 아픈가 봐요. 신발을 줘도 맨발로 다녀서 맨발에 발바닥에 구둔살이 많이 배겼나 봐요. 응? 냉나이. 재우틴 포체. 틴버체 어우, 꾹퍼사이띠띠 날랄쳇. 어우. 여셔. 잡아이디. 콜라오코몽 콧몽 여시옹아! 그래야지 화어차피저기왜데오고 자는데 너무 콧녀야 깽이네 어 사바이디 의아이? 아이아 이리 가서 해봐 아버지, 트럭나 이리 포. 현다이 이리 포. 컴 이리 포. 이리 포. 이리 포. 이리 포. 이리 아 이리 포. 이리 포. 이리 포. 이리 포. 이 포. 이 포. 이이

작두안? 능 자가티. 자티자나티 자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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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아 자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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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안똥자가자가자우티 자가티. 자자가자 만채 어 어짜우도 만채 포 버짜우룩 카울리프 바오땡안 만채버 롱롱간ันนั่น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카서가막 막깔라카 오케이 어롱막간 오케이 어 막막해전 떠님 마. 어커에 능두한 송두한 툭툭두한 누커이 원짜이 버라이 폼에, 잼, 라일라이, 루커이, 원 짜이, 수아이. 아버지가 라오스어가 조금 부족하신가 봐요. 친척, 네, 친척 네. 네. 오빠하고 여기 언니가 이제 라오스어주고오 네, 네. 다시. 뭐 벚비냐? 벚비냐? 오케이. 바다리, 네. 땡할레오, 까울리빠이 아싸이, 썬콘, 라일라이, 하깐, 푸바우, 라일라이, 미쿠함수, 항 라일라이, 푸바우, 미쿠함수, 라일라이, 폼에, 라일라이, 수아이, 원 <laughs> <은> 짜이. <laughs> 카우차이 뭐? 자오 푸바우 땅할래 푸바우 남까났사이 자오 하일 알라이 나분 알라이 그럼 푸바우 시아짜이 그럼 폼에 버스아이 갈짜이포 자 뭐라고 써요 그러면 해라 네네네네 그까 그까 포드 그 그까냐 아이도 그까지 그까 자오 푸아 남까 한 알라이 자까하 พื่อจะไล่ไล่นว้ยังโมได้แต่งงาน่มีเพือเป็นยังตะาบบ่แ่งยังไ่ได้เอาเพื่อจะเชื่อยังโซนยังโซนโซ่บดแงอันจะไปเรวอันจะไปเร็วเจ้าเจาฮยูนี้ต้องแทงนี่มั้เกาหรือสิบแงแ่งก่อนแทงก่อนจ้าแทงไปริังนัม 후바 DJ 후반 알람이. 아, 보약대. 보약대, 오케군 콘대 왔어요. 유, 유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 하셔? 출, 아, 출근 이제, 어, 이제 집에 와가지고 부모님들 인사 좀 드시켜드릴게.

สบายดียิาดี้อนับโอชิชสบายดีครับ้วก็นป็นเจ้อโอย언น있는데อยที่ีทไหนสบายดีทบาำผู้่าไหมมักผู้สาวไหมาเป็นผู้สาวถ้าเป็นผู้สาวเลย <laughs> 딸 결혼하는 거마에드냐고딸마에드냐고 어, 어 정하게 오케이 뭐 오케이 해야지. 오케이 동그라미. 오케이 나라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랑하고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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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시켜 드렸고요. 좋게 잘 돼서 어. 이월 달에 와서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

빠, 으아이 사냐3키로 오케이 오케이. 일을 마치고 누왕 프로방 기차역에 왔습니다. 오늘 좋은 성과를 얻어서요. 2월달에 결혼하기로 했고요. 어, 하루 기차 타고 와서 일 끝내고 바로 또 기차 타고 비엔티안으로 돌아갑니다. 신부 여성들 집이 비행장이나 기차역에 가까이 있었으면 아주 좋겠어요. 산속에 있는 여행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라, 어, 짜보니 노파이파이, 유니사타니마, 푸, 푸사오 폭간, 라일라이, 사바이, 어, 능무탕무해 쭈블레오 바이, 어, 오케이, 디라, 어,